My name is.
괜찮아, 그거 지우면 돼. 이름 나왔으니까.
아니, 뭔 빵인지 보여줘야지.
자, 이제 딸기, 딸기.
일단
라면 다 먹었고. 아이고. 언제 깔 수 있지?
한 30분?
<clears throat> 아, 4시에. 4시에 시작해서 4시에.
아, 얼마 딸기.
응!
뭔데?
얼굴 나온다. 이거를 올립니다. 뭐라지? 이거 뭔 영상이었지?
네, 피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요? 아, 에헴. 태보야?
엄마다.
태보야? 엄마. 오케이.
여보세요? 나 지금 승훈이 집. 응. 엄마 바로 밑에 있어. 승훈이가 초대해줘서. 좀 늦어갈 거야. 지금 어머니 어머니께서 라면 끓여주셨어. 응.
저는 귤을 먹겠습니다.
키고 있는 거야?
응?
키고 있는 거야?
응. 아니, 또 말했어, 이름. 이름 또 말했어.
이름 안 말해.
집에서. 집에서.
맞네?
<laughs> 아니야, 어차피 아무도 안 봐. 보고 있는지 볼까? 어, 아무도 안 봐. 이거나 보세요, 여러분들. 아무도 안 보는데 뭘 보라는 거야, 씨.
지금 승훈이 집에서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와우.
지금 보자.
어?
봐봐. 있는지 한번 봐봐.
없어. 여기 보이잖아.
맞네. 다시 한번 봐봐. 한번 보자.
없어.
이상하다. 내가 승훈이 그걸 들어갔는데 왜 안 뜨지?
그만하라고!
어차피 없잖아.
맞긴 해?
인기가 얼마나 없으면.
엄마.
아니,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원래 진라면에 이게 들어가? 고기가?
응. 저 버섯 아니야?
고기야.
고기라고?
응.
아.
왜?
응? 됐다. 됐다.
올렸어? 올렸어?
어.
이거 네 채널이야?
응.
응? 근데 왜 내가 찾았을 때 없었어?
내 채널 이거야.
아까 올린 거 보자.
응, 실시간 중이다. 어, 뭐야? 65명.
뭐가?
아, 맞다.
이거 아까 하던 거. 뭐야, 이거? 내가 언제 올렸냐?
너가 올린 것도 모르냐?
응. 아, 나 맞다. 나 구글 진출했는데. 나 구글 진출했거든.
대박.
구글에 내 이름 치면 나와.
진짜 대박.
어, 뭐야? 어? 시간 제한이 왜 걸려? 이거 봐봐. 두카티져스 라이브 방송. 딱. 예?
대박네.
어? 잠깐만, 이건.
아, 국물이
와, 아무것도 못한다. 야, 아무것도 못한다.
아무거나 아무 노래나 들어.
야, PS5나 할래?
좋은데.
좋지. 가자. 이거. 저는 PS5나 하겠습니다. 라이브 키기. 가자. 거실로.
나는
응, 먹고 와. 아, 천천히 먹고 와. 어, 시간 좋다. 해. 오케이, 됐다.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거를. 자, 카메라 킨다.
어, 뭐야?
저거? 뭐? 아, 드래곤? 아, 뽑기? 저거 나 샀지.
얼마에 샀는데?
어? 아빠가 샀지.
비쌀 것 같은데.
TV 켜봐. 어, 그거 갖고 오면 돼. 잠시만요.
나 이거 할래.
이거 새로 해야 되나?
난 이걸로 할래.
어.